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15일 오전 7시 56분입니다. 대본이 없으니까 마음에 안 들면 동영상을 계속 지우네요. 지금 1시간째네요. 1시간째. 그때 그럼 지식싸움이 아니라 개미들이, 일반 개미들이 그 주식판에서 지식싸움이 아니라 정보싸움이 아니라 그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 부분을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요. 어제 광교산 가서도 생각했지만 생각해봤는데 역시 개미들은 엉덩이, 인내심으로 승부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지식은 뭐 지금 팔팔한 이 서울대, 뭐 하버드대, 뭐 이런 뭐 영국 뭐 옥스포드대 뭐 이런 똑똑한 사람들 많잖아요, 세상에. 거기다가 주식 투자, 그런 똑똑한 분들이 주식 투자 10년 이상 20년 이상 하신 분들이 계속 책 읽으면서 공부하면서 주식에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도 극소수는, 예? 똑똑한 분들이, 예? 그런 분들을 개미들이 직장 다니면서 이길 수가 있냐고요, 지식 싸움으로. 객관적으로 그렇잖아요. 객관적으로 이길 수 있어요? 예, 뭐 이길 수 있는 분들은, 예, 공부를 그렇게 하시고요. 공부로 승부하세요. 예, 공부로 승부하시고, 저는 그거 못 이긴다 생각을 하거든요. 공부도 싫어하지만. 그다음 정보 좋아하시잖아요. 뭔 정보, 뭔 정보. 예? 잠깐, 성문전자 어떻게 됐나 모르겠다. 성문전자. 성문전자. 제가 그 사우나에서 나오기 전에 <laughs> 성문전자에, 성문전자, 예? 성문전자, 뭐 아주 성문전자에서 그 아주 가까우신 성문전자와 뭐 말씀을 못 드리겠고 아주 가까우신 분이 있어요. 예, 정말 가까우신 분. 그분이 나와, 내가 그 주식을 하는 거 아시니까 제가 나올 때 그분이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성문전자 한번 투자해 보라고.
<laughs> 성문전자 투자해보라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어떻게 됐어요, 성문전자? 개판됐죠? 예, 저 안 믿어요. <laughs> 성문전자는 거들떠도 보지도 않았어요, 저는. 예? 반짝하고, 어? 성문전자, 예? 성문전자 그분이 보시라 그러더라. 정말 가까우신 분이에요. 성문전자에서 그분만큼 아시는 분도 몇 명 안 돼요. <laughs> 그런 분이 나한테 성문전자를 추천해 주더라고요. 나오는데. 예? 나는 쳐다도 안 봤어요, 저는. 네, 정보를 안 믿거든요, 기본적으로. 예. 그 다음에 사람들, 예, 뭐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겠어요. 아무튼 예? 쳐다도 안 봤습니다. 예, 그분이 추천하길래 쳐다도 안 봤어요. 그러니까 어떤 정보로 승부를 건다는 건 뭐냐면, 뭐 어떠한 뭐 재개발이나 뭐 도로 뚫는 거 이런 거 다 정보가 있어. 어? 아, 뭐 호재야. 그러나 그거를 이미 정치인들, 그 다음에 도로 기획 입안자들, 그 다음 설계자들, 시공업체들, 그런 사람들 다 알고 있어요. 에? 더 빨리 한다고 그 사람들은. 어? 도로 그 뚫는다 그거 설계하는 사람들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 정보 안 흘릴 것 같아요? 그 정보가 개미까지 오기에는 얼마나 수십만, 얼마나 많은 단계가 있겠어요. 에? 내 귀에 들어오려면. 그러니까 정보를 믿지 마세요. 에? 그 다음에 정보로 만약 정보가 만약 돈이 된다 그랬다면 조단위의 돈을 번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정치인들 중에서도 조단위로 돈을 번 사람이 없어요. 예? 그럼 객관적으로 딱 나왔잖아요. 아니, 정보로 돈을 벌 것 같으면 수많은 그 중소기업 CEO들 있잖아요. 높은지. 우리나라에 수십만 개의 그 기업들 그 사장님들 계실 거 아니에요. 회장님들. 아, 그분들은 사장끼리 만나서 정보를 교환하잖아요. 그분들처럼 정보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개미들 중에 누가 있어요? 누가 있어? 소위 주식 전문가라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분들보다 정보를 더 빨리 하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 근데 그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따지면 수십만 개 기업을 일구느니 그 정보를 통해서 했으면 수조 원대 이제 조단위 부자들이 그냥 우리나라에 그냥 수두룩해야지. 아니 전 세계에 수두룩해야지. 기업인이 한둘이야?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객관적으로. 제 말 틀리나? 예? 그러니까 정보 매매나 지식 매매는 개미들이 필패의 길로 가는 길입니다. 필패예요. 백패. 이길 수가 없는 길이에요. 그러면 개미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엉덩이에요. 장기 투자밖에 없어요. 장기 투자밖에. 솔직히 얘기해서 지식도 딸리지, 차트 보는 것도 딸리. 아, 차트 보는 건 진짜 조금만 공부하면 금방 뭐 한두 달이면 다 해요. 그거 뭐 어려워?
차트가 필요한 건 이 가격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가격인지 많이 오른 가격인지 이것만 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예? 나머지 거 뭐 여기 뭐 지지하고 저거 지지하고 이거는 그냥 계속 그냥 가지치기로 점점 세분화되는 거지, 큰 차트가 중요한 건 제일 큰 줄기는 이 종목의 가격을 과거에서 봤을 때 비교했을 때 더 얼마나 떨어진 거냐, 얼마나 더 오른 거냐, 이걸 보기 위한 거지. 예, 그것만 보기 위한 거예요. 허스키김 입장에서는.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차트는. 예. 그래서 가장 성공적인 방법은, 주식 투자의 가장 성공적인 방법은, 주식 투자 자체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기업은 뭐야? 쉽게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100년 된 기업도 있고 뭐 30년 된 기업도 있고, 뭐 거의 5년 소기업들은 5년 이하에 다 망한다 그러는데, 그러면 5년 이하 이상 된 중소기업들은 나머지 뭐 10년, 10년, 20년은 버텨주지 않겠느냐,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면 돼요. 그냥. 예. 그리고 뭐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거는 주식 자체가 기업이라는 기업과 동일시한다는 개념이죠. 예, 기업하고 주식은 기업이다 이거예요. 주식은 즉석복권이 아니다. 예, 그런 개념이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개미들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장기 투자밖에 없어요. 솔직히. 뭐 가치 투자, 뭐 장기 투자밖에 없어요. 예. 눈 감고 찍고 <laughs> 이렇게 하시면 돼요. 눈 감고 종목판을 막 2200개를 딱 놓은 다음에 딱 찍어. 그 다음에 차트를 보고 이게 많이 올랐어. 그러면 사지 마. 예? 사지 말고 많이 떨어졌어. 그러면 그때부터 물타기 해. 예. 이 주식이 뭐 부채가 100% 이하고 뭐 순이익은 꾸준히 나는데 뭐 단기간 악재가 나왔어. 예? 단기간 악재가 뭐 적자 전환을 했다든가 갑자기 어떤 이유에서건. 그래서 그래도 이 기업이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앞으로 10년은 더 버틸 것 같아. 그럼 그때부터 이제 물타기를 해요. 단가 낮춰. 예? 단가 낮춥니다. 계속. 예. 아니면 뭐 자기 월급에서 뭐 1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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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20만원, 20만원, 만원이면 만원 그냥 계속 사는 거예요. 매달. 오르던 내리던 오르던 내리던. 예? 근데 오르는 것도 이제 자기가 산 가격에서 2배 이상 오르면 예, 추가 매수는 하지 않습니다. 예, 그때부터는 의미가 없어요. 예, 단가 계속 올릴 필요는 없어요. 그때는 이제 그 주식은 그냥 내버려 두고 다른 종목을 매수해야죠. 그때는. 이해하시겠죠?
다시 또 싼 종목을 현금 있을 때 또 꾸준히 또 종목을 이런 식으로 늘려 계속 매수하다가 또 2배 정도 오르고 오르면 또 기다렸다가 또 다른 종목 매수하고 그러면 종목 늘어나고 이 종목은 계속 상승하면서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럼 매도 시점은 어디냐? 5배 이상인 시점. 장기 투자에서는 5배 이상이에요. 5배 이상. 뭐 2배, 3배, 2배, 3배 먹어, 2배, 3배, 2배, 3배. 아, 장기 투자는 5배 이상이야. 5배. 그러니까 10년 안에 최저점에서 5배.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거의, 5배는 거의 다 찍어. 웬만해서는. 예, 최저점 대비 5배는 거의 20년 안에 찍더라고요. 예, 20년 안에 10배는 찍는데 10배, 10배가 견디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냥 나는 그 고니가 그랬죠. 나는 딴 돈의 절반만 먹어. 예, 그렇게 생각하고 5배. 5배 정도 됐을 때 팔고 다시 또 저점에 또 모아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잃겠어요? 안 잃어요. 예, 진짜 회사가 부도나는 회사를 재수없게 고르지 않는 이상은 안 잃습니다. 예. 이 기법밖에 없어요. 제가 봤을 땐 개미들이 주식으로 그나마 잃지 않고 잃을 확률보단 딸 확률이 높은 게 인내심, 예, 인내심으로 접근하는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딴 방법은 아직까지 찾지 못했어요. <laughs> 저도 장기 투자보다 더 나은 기법이 있나 찾아봤는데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이격도, 오늘부터 이제 이격도를 이용한 그 일본의 BNF라는 사람이 했던, 이격도가 벌어지면 이격도는 다시 평균치로 회귀한다. 이 원리를 이용한 하락 종목에 베팅하는 걸 저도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잘 되면 좋고 안 되면 마는 거고, 뭐 그런 거죠. 뭐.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이런 폭락장에는 그 폭락장에 이제 상승하는 종목을 고르면 그 리스크가 굉장히 커집니다. 이렇게 오른 상태에서 사야 되잖아요. 예? 근데 지수는 막 널뛰기를 해. 언제 폭락할지도 모르고 이래. 그럼 이런 종목을 고르면 이만큼의 큰 손실을 과연 버티면서 이걸 갈 수가 있느냐. 그 다음에 추가 하락이 나와버리면 또 손실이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낙폭 과대 종목으로, 낙폭 과대 종목을 물타기, 이만큼 낙폭된 거를 다시 여기서부터 물타기를 하려고, 6단계로, 10% 손실할 때마다 이렇게 매수하려고 합니다.
10% 손실 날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위로 올라가면 그냥 그 1차 매수한 거에서 그냥 수익 챙기고, 예. 언젠간 올라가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 이 방법밖에 없겠더라고요. 무식한 허스키김이 접근할 수 있는 주식 방법은 이 방법밖에 현재 생각해내지 못했습니다. 예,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뭐 허스키김이 매수했다고 해서 따라서 매수하지 마세요. 예, 골로 갈 수가 있어요. <laughs> 뭐 저는 외롭지 않겠지만 골로 가는 당신은 괴로울 겁니다. 예, 무척 괴로울 거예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따라하지 마십시오. 예. 이렇게 지수가 언제 폭락할지 모르는 장에서는 종목 추천 안 하는 거 아니에요. 큰일 납니다, 이건. 예, 나 혼자 죽으면 상관이 없는데 여러 사람 죽을 수가 있어요. 예, 유튜브 하다 보면. 예, 그래 본의 아니게 악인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따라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위험합니다. 예, 주식은 항상 위험해요. 다 항상 위험합니다. 모든 돈을 다 잃을 각오를 하시고 뛰어들어도 될까 말까 한 게 주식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